민법은 우리나라 광복 사십오 년에 됐는데 그때 제정이 못 됐어요. 그때 제정이 못 되고 여기 보시면 언제 제정됐어요? 오십팔 년도에 제정됐어요. 광복 사십오 년이고 미군정 삼 년 한 다음에 사십팔 년도에 헌법 제정, 제헌헌법 이제 어, 제헌의회가 만들어지고 제헌헌법 공포하고 이렇게 됐잖아요. 그 이후에도 천구백오십팔 년까지 의용민법을 썼어요. 의용민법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무슨 민법이냐면 어, 일본 민법을 그냥 갖다 썼어요. 왜냐면 우리가 그, 예, 일제, 일제 강제 침략을 당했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일본이 일본법에 따라서 조선민사령 이런 것들을 적용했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뭐 우리 법이 없으니까 일본법을 갖다 쓴 그런 아픈 역사가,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 민법을 이제 오십팔 년도에야 우리 민법을 이제 만들어냈고 그 민법이 육십 년 일월 일일부터 이제 적용이 됐고 그런 일본 민법 그 전에 일본은 또 독일에서 법을 갖고 왔거든요. 독일법을 상당히 계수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법이 유럽의 독일